안녕하세요. 가수 한경일입니다. 오 집 앨범 어, 네이처 그 타이틀곡 좋겠다로 여러분 곁을 찾아왔습니다.
그 사람은 정말 좋겠다.
어, 좀 많이 오래 쉬다가 와서요. 긴장, 무대가 아직 좀 겁이 나요. 원래 활동을 꾸준히 하고 있을 때도 그 카메라 앞에서 노래하는 게 굉장히 두려웠거든요. 그래서 어떨 때는 가사가 갑자기 기억이 안 나서 긴장도 많이 하고 그런 것들이 표정에 드러나면서 무대가 좀 별로 안 멋있게 하는 적이 많았는데 오랜만에 오니까 여, 아직도 그래요. 네, 더 심해진 것 같아요. 어, 진짜 사 집 앨범을 열심히 만들었는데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에게 소개도 많이 못 드리고, 어, 접어야만 했거든요. 뭐 그때 뭐 건강상의 큰 이유라기보다는 그래서 노래를 좀 많이 사랑을 덜 받았어요. 그래서 일단 접었기 때문에 그때 충격이 대단했거든요. 남들이 이제 친구들이 소위 말하는 말로는 이제 폐인, <laughs> 거의 폐인으로, 어, 그렇다고 뭐 많이 망가진 건 아니지만 저 나름대로는, 어, 굉장히 우울증도 앓았어요. 그래서 사 집 앨범 활동할 때는 그렇게 살찐 상태에서 수염까지 기르고 활동을 했었어요. 그게 잘못됐나 봐요. 사 집이 실패한 이유가 제가 살찌고 수염 기르고 그, 그 컨셉이, 어, 대중들한테 많이 사랑을 못 받았던 것 같네요. 지금 생각해보니까. 그래서 살도 많이 빠지고 하니까 자신감이 생겨서, 어, 지금 오 집 활동하는 데 있어서 사 집처럼 다시 그렇게 실패하면 어쩌지라는 고민을 아예 안 하고 있어요. 어, 그거는 아예 염두를 하지 않을 만큼 자신감이 있고 또 그만큼 열심히 만들었기 때문에, 어, 앨범 퀄리티나 저희 타이틀곡에 대한 자부심이 있어요. 그래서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<laughs> 네. 아, 타이틀곡 좋겠다는요. 일단 발라드고요. 제가 지금까지 해왔던 음악이고 제일 잘할 수 있는 음악이기 때문에 이번에도 발라드를 선택을 했고요. 헤어진 연인을 길에서 우연히 마주쳤는데 그 여인이 이제 현재의 사랑과 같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그 둘을 만났을 때에 일어나는 남자의 감정을 노래한 건데요. 보통 노래 같으면은 그 상황에서 이제 아, 행복해 보인다, 잘 됐다, 축하한다, 해, 어, 그래, 나, 내 걱정은 하지 마라, 이렇게 얘기를 했을 텐데 제 노래 좋겠다에서의 주인공은 그 사람에게 아, 난 아직도 너를 이렇게 좋아한다. 네 옆에 있는 그 사람 자리가 난 부럽다. 정말 네 옆에 있는 사람 진짜 좋겠다. 아, 라고 이렇게 솔직하게 자기 마음을 드러내는 남자거든요. 그래서 그 부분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.
어, 일단 내성적이고요. 혈액형이 에이비형이라서 어, 겉으로는 티 안 내지만 속으로 굉장히 생각 많은 성격이거든요. 그렇긴 한데 남들에게 보여지는 모습은 좀 옹졸하게 보이는 걸 싫어하는 편이라서 웬만하면은 좀 밝은 인상을 하려고, 그래서 제가 시도 때도 없이 좀 잘 웃고 있어요. 어두운 거를 좀 감추려는 저의 그 컴플렉스를 감추려는 그런 의지인 것 같아요. 자연스럽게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항상 <laughs> 얘기하다 보면은 얼굴이 굳을 때까지 웃다가 결국에는 좀 어색해지기까지 하기도 한데, 원래는 좀 조용하고 말, 말이 별로 없어요. 근데 이제 사람들 만나서는 그런 티 좀 덜 내려고 인위적으로 좀 밝은 척을 하려는 게 가끔은 어, 해가 되는 것도 같고요. 근데 친구들하고 있을 때는 자연스럽게 좀 밝고 어, 웃겨주기도 하고, 그런데 카메라 앞에서는 한없이 <laughs> 어린 양이 되어서 조용히 질문에만 답하는 그런 사람이네요. 네. 아, 오 집 앨범을 활동을 시작했으니까요. 일단 좋은 노래 오랫동안 많이 들려드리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고요. 또 작년에 이천칠 년에는 일본에서도 제가 그 콘서트를 했었어요. 그래서 일본의 첫 발을 내디뎠고요. 어, 올해 이천팔 년에도 계속 이어서, 어, 계속 그런 좋은 기회가 닿아서 제 노래 일본에서도 사랑받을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. 아, 이천팔 년 한 해 동안 저의 앨범 네이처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인사드릴 테니까요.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
깊은 사랑이 죄라면 반으로 줄일게.
네, Pops in Seoul 가족 여러분, 네, 이렇게 인사드리게 되어서 너무나 반가웠습니다. 어, 전 세계에, 어, 나가는 방송인 만큼 저한테 너무나 영광인데요. 어, 모든 분들이 제 노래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Pops in Seoul도 많이 애청해 주셨으면 좋겠네요. 아, 제가 지금까지 이렇게 좋겠다 새로운 노래 소개해드렸는데요. 뮤직비디오 같이 보시죠. 좋겠답니다.